연중 육 주간 수요일입니다. 이월 십육일 마르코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이죠. 예수님과 제자는 벳사이다로 가서 사람들이 눈먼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는 그에게 손을 대달라고 청합니다. 어, 눈먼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왔다. 보이는 사람은 장벽이라든가 장애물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소경, 눈먼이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누군가 도움을 받는 맡겨진 존재로 살아가는 이 소경. 어제도 이어서 우리는, 어, 깨달음, 다시 말하면 눈을 뜨는 것, 영적인 눈을 뜨고, 어, 깨닫는 것. 깨닫는 것은 자각이죠. 자각은 영적인 눈을 뜨는 건데 오늘 소경과 같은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누구에게 인도돼야 될까요? 사람들은 혼자만의 식별, 생각, 판단을 좋아하지만 이것은 착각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손에 이끌려서 인도돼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삶 속에서도, 어, 주님께 의탁할 때 눈은 떠지는 것이, 스스로 뜨는 것은 상당히 위험합니다. 선생님이 없는 모든 과정은 위험하기 때문인 것이죠. 스승은 반드시 필요한데 자각과 영적인 눈은 예수 그리스도 손에 이끌려서 인도돼야 됩니다. 모든 사람들의 방식에서 우리는 눈을 뜨고자 하는 사람, 자각을 하고자 하는 사람, 깨닫고자 하는 사람은 오늘 복음에서처럼 그리스도께서는 손을 잡아 그를 홀로 인도했습니다. 홀로 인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승은 오직 한 분뿐입니다. 다른 이들에게 빛을 잘못 비추어 인도하는 자들은 사람들은 색안경을 쓰게 된다는 차원에서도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을 치유해 주자. 무엇이 보이느냐 하면서 두 눈에 침을 바르고 손을 얹으신 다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는 앞을 쳐다보며 사람들이 보입니다. 그런데 걸어 다니는 나무처럼 보입니다. 보이긴 보이는데, 사람들이 보이긴 보이는데 사람으로 보이는 게 아니고 나무처럼 보이는 거예요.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 과연 사람이 사람으로 보이는 그런 경험을 하는지, 아니면 사람이 아니라 다른 걸로 착각을 하고 있는지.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러한 삶 속에서 영적 시력이라고 하는 것, 영성생활의 관점에서 점점 눈이 커지고 눈이 떠지고 자각하게 된다는 건데, 이것은 점점 사물을 알아차리고 바로 인격을 인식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사람들이 보입니다 하는 것은 첫 번째로 그 상대방에게 공동체 일원으로서 따뜻하고 우정의 그런 공동체, 온화한 공동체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사람들이 보이는 삶에서 드러나는 것이죠. 네, 오늘도 청소가 아침이다 하는데 좀 이해해 주시고요. 그런 점에서 어, 사람들이 보인다고 하는 이 사람의 인격을 접촉하는 것들은 공동체가 상당히 필요하고, 그 다음에 우리는 어, 영적 성장이라든가 영적 성장을 위해서 우리는 많은 깨달음과 눈을 뜨기를 원하시죠. 영적 성장을 위해서 자신을 밀어붙이면 불행으로 이어집니다. 뭐든지 그렇죠. 특히 영적 성장, 눈을 뜨고 또 그리고 자각하고 깨닫기 위해서 무엇이든지 자신을 밀어붙이고 그러면 눈뜨기보다 깨달음보다 자각보다 불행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밀어붙이는 것 자체가 자기의 의지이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는 생각을 얻을 수 있어요. 내가 생각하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생각은 내가 아니고요. 마음도 나를 속일 수 있는 겁니다. 생각은 나를 그릇되게 할 수 있고 마음도 나를 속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과 마음을 온전히 나라고 착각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러나 생각과 마음을 잘 생각을 걸르고 마음을 잘 들여다보면서 흐르게 해야 된다는 것은 중요한 마음에 대한 생각에 대한 음, 협력이고 보살핌입니다. 그래서 내가 영원 돌봄은 생각은 거르고 생각을 다듬으며 마음은 흐르게 하고 마음을 다스리라 하는 것이죠. 거르지 않고 다스리지 않고 흐르게 하지 않는 마음과 생각은 나를 속이고 거짓으로 생각을 얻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이 얻어진 것, 생각을 얻고 그 생각을 만들고 생각이 의도를 만들고 그 의도가 현실을 만들게 되면은 좋은 출발점에서 걸러지고 또 다듬어진 그러한 마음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면 영적 성장이 오히려 해를 끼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멤버십에서 영적 식별, 영혼 돌봄에 대한 자세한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에, 그 멤버십에 초대를 하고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영적 성장이라든가 영적 발전을 원하는 사람들은 실제로 영적 발전과 영적 성장은 측정이 필요 없어요. 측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끝이 없는 길이기 때문이에요. 어느 기간 동안 해서 되는 것이 물론 중요한 그 기간은 중요하지만 끝이 없는 길입니다. 다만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고자 하는 것, 어디에 있는지 알고자 하면 그 길은 마무리되고 생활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외적인 목적을 달성을 아무리 한다 해도 내적인 목적을 찾아야 우리는 눈을 뜨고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내적인 목적은 외적인 목적을 달성하는 거기에 내 의식이 현존하고 내 삶과 내 본래의 내가 깨어있고 나한테 다가오는 모든 삶을 받아들이는 일치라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첫 번째 길이 영적인 그런 길을 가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생각의 부재, 생각을 중지하고 생각을 내려놓으면서 고요한 마음, 그리고 어, 맑은 생각을 갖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걸 위해서 우리는 제가 멤버십에서 안내하고 있는 것이죠. 분명한 것은 고요한 마음은 고요한 몸으로 이끕니다. 오늘 소경이 눈을 뜨게 되는 것도 바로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이런 고요한 몸, 고요한 마음과 아름다운 생각, 그것은 영에 순종하고 영에 이끌린 결과입니다. 성도와 성도들을 반복합니다. 감사합니다.